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오늘은 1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이 두 번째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법무부의 최근 뉴스 좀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무부 하면은 출입국 정책 이 담당 중앙부처 기관이죠. 그리고 지금 한창 이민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나갈 것인지 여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무부의 최근 뉴스에 우리가 계속해서 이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이 법무부 뉴스 어떤 내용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국내 언론에서 이 법무부발 뉴스 하면은 아주 중요하게 나오는 게 이 마약과 관련된 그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의 유명한 배우 이선균 씨 이제 마약 이와 관련돼서도 계속 화두를 모으고 있는데, 어쨌든 이 법무부가 이 마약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다 할 정도로요. 이 마약 범죄에 대해서 각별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그래서 이 마약 범죄 이 빈발 지역 거기에서 입국하는 사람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약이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나라에서 들어오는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이렇게 입국을 할 때에 그러니까 본인의 동의 없이도 전신을 스캔을 해서 몸속에 이 마약을 숨기고 들어오는 것을 또 이렇게 검사를 하겠다. 그런 내용이 있는 주요 내용으로 이렇게 관심을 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마약 범죄와 관련돼서 지금 종합대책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또 국경 단계 마약류 밀반입을 차단하기 위한 그런 방안들을 발표를 했는데, 특히 이 마약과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니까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갈게. 우리 중국 동포들 같은 경우는 몸이 아플 경우나 이렇게 만병통치약처럼 이렇게 중국에서 아주 그 가정 상비약으로 이용하는 그 약이 있죠. 그러니까 전통편이라고도 하고 치통편이라고도 하는 그런 아주 하얀 알약과 같은 그런 약이 있는데, 여기에 몇 달 전인가요? 여기에 이제는 한국에서 허용되지 않는 이 마약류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한참 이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량으로 갖고 들어와 가지고 유통시키는 어떤 그런 곳이 있어 가지고 그런 쪽에 이제 단속에 걸렸다. 아주 대대적으로 뉴스에 나오기도 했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중국 동포분들 특별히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법무부가요, 지역이민정책 네트워크 출범식을 가졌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역이민정책 네트워크. 네, 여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제는 그 이민정책을 펼쳐 나가야 되는데, 이런 지역 정서에 지역 맞춤형 이민정책을 펼쳐 나가겠다. 그러니까 보니까 광역지방자치단체하고 저 지역 연구기관 이렇게 해서 46개 기관이 이제 이렇게 네트워크를 이루어서 그 지역에 맞는 이 맞춤형 이민정책을 만들어 가겠다. 그래서 중앙부처라고 하면 이런 법무부가 아니면 주요 부처가 되겠고, 그리고 각 지방자치단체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이렇게 지역 이민정책을 펼치겠다 이건데요. 우리가 좀 주요하게 관심을 갖는 건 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 비자 정책, 이 출입국과 관련된 이 비자 정책. 주로 이제 법무부가 그 주도권을 갖고 있죠. 근데 지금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 이 비자 발급 권한을 좀 우리한테도 좀 나눠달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광역지방자치단체장이 그 지역에 필요한 인력이나 이런 걸 도입을 할 때에 우선적으로 그쪽에서 뭐 추천을 하게 되면은 비자를 좀 원활하게 발급해 줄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지방자치단체에 좀 이관을 해달라, 뭐 이런 요구가 있는데요. 아마 좀 그런 부분을 좀 실행하기 위해서 아마 연구 모임의 이 네트워크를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결과에 따라서 이 법무부가 주도적으로 갖고 있는 이 비자의 발급 권한을 각 지방자치단체에게도 이렇게 나눠준다고 그럴까요? 어쨌든 그쪽에도 권한을 이양을 해주는 또 뭐 그런 정책을 해서 뭔가 좀 더 현실적인 이민 정책을 이렇게 좀 펼쳐나갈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한동훈 장관에 대한 관심이 아주 뭐 언론에서 주요하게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한동훈 장관이 각 지방을 이렇게 돌고 있죠. 뭐 전라북도도 돌아왔고 대구 지역도 돌아왔고 또 울산 지역도 돌았습니다. 이 돌 때마다 이 기자들이 좀 따라 붙어서 늘 물어보는 게 내년 총선에 출마를 할 거냐 말 거냐, <laughs> 이게 이제는 주요 관심을 갖고 질문을 하는데 여기에 대한 즉답은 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지역을 이렇게 순회하듯이 방문하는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지역의 이 산업체를 둘러보면서 외국 인력과 관련돼서 현실적으로 어떻게 나가면 좋을지 그런 방안을 찾고, 주요하게 이제는 이민 정책과 관련돼서 이 현장 탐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주요하게 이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이 이민 정책 관련 외국인 노동 인력 이 정책 이와 관련돼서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요거를 주요하게 발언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그 내용을 좀 우리가 또 살펴봄으로써 한국의 향후 이민 정책이 어떻게 이렇게 나아갈 것인지 좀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저 한동훈 장관이 또 내년 총선에 출마를 하게 되면은 법무부 장관이 또 바뀌겠죠. 그러면은 차기에 이 법무부 장관이 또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뭐 이민 정책에도 변화가 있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가져보게 되는데, 그래도 뭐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뭐 큰 기조 이 변화 없이 이렇게 나가지 않겠는가. 그거고 이미 법무부 측에서는 이런 이민 정책, 또 그러니까 출입국 이민관리청인가요? 뭐 그거를 출범하기 위한 별도의 이 TF팀, 특별팀이 또 이렇게 가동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그 기조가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겠는가. 뭐 그런 측면에서 이 한동훈 장관이 각 언론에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이야기가 아마 주요 이제는 한국의 이민 정책이 나아가는 기본 방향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마약범죄 빈발 지역에서 입국하는 사람 전수조사키로 이 마약으로부터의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총력 대응을 하겠다. 네, 11월 22일 법무부의 보도자료입니다. 이 마약으로부터 국민을 지켜내는 마약류 관리 종합 대책을 발표를 했다. 그래서 몸 안에 숨긴 마약을 다 찾아내는 비동의 전신 스캔을 확대 배치를 하겠다. 그리고 중독 의사 이 면허를 취소를 하겠다. 그러니까 마약에 중독된 의사들의 이 면허 취소를 하겠다. 그리고 마약류 약품을 오남용하는 병원 의원에 대해서는 징벌적 과징금을 검토하겠다. 그리고 타 병원의 처방 이력도 확인을 의무화하겠다. 그래서 마약류 약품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그런 뺑뺑이 마약 쇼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그거를 원천 차단을 하겠다. 그리고 치료 보호 기관을 확충을 해서 이 중독 재활센터 현재 3곳이 있는데 이것을 17곳으로 늘려서 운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난 11월 22일 서울 정부 청사에서 제7차 마약류 대책 협의회를 개최하고선 이와 같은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국경 단계 마약류 밀반입 차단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국 여행자를 대상으로 검사율을 2배 이상으로 상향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옷 속에 숨긴 소량의 마약 검출을 위해서 밀리미터파 신변 검색기를 내년에 전국 모든 공항만에 도입을 하고, 우범국발 여행자에 대해서는 전수검사를 재개를 한다. 우범국발, 뭐 어느 나라인지는 지목하지는 않았지만은 마약 범죄가 자주 빈번하게 발생하는 나라에서 들어오는 여행객들, 뭐 내국이나 외국인에 관계없이 이 전수검사를 이렇게 재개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수검사 시점도요, 입국 심사 이후에서 이전으로 앞당겨서 항공편에서 내리는 즉시 기내 수화물과 신변 검사를 실시한다. 그리고 특송 화물, 국제 우편 등 국제 화물에 대해서 이 검사 체계를 개선한다. 고위험국발 화물은 일반 화물과 구분을 해서 집중 검사를 실시하고, 우범국발 우편물은 검사 건수를 50% 이상 상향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약 밀수 특별대책 추진단을 운영을 한다. 또 통관, 감시, 또 마약 밀수 조사, 첨단 장비 지원 등 체계적이고 유기적으로 대응해 나가겠다. 이런 내용이 주요 내용이 됩니다. 네, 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한 이 법무부의 뉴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지역이민정책 네트워크 출범 내용인데요. 11월 24일 법무부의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지역이민정책 네트워크 출범식에 12개 광역지방자치단체, 지역연구원 등 총 46개 기관이 참여를 했다. 그래서 중앙부처와 지방자치단체, 학계, 연구계 협업을 통해서 이 중요성을 강조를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앞서 제가 좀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지역이민정책 연구 네트워크란 이 지방자치단체의 이민정책 관련 역량 강화를 지원을 해서 지역 특성에 맞는 이민정책 추진을 돕고 중앙, 지방, 학계, 연구계가 협력하는 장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민정책 추진에 있어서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가 협력을 강화를 하고 연구기관, 연구 기반 확충을 통해서 체계적인 이민정책 추진 기반을 마련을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지방 그 지역 이민 정책 뭐 이 얘기를 하니까 이미 법무부가 뭐 시범적으로 실시를 하고 있는 그런 사업이 있죠. 이 대표적인 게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농어촌 지역 이 계절 근로자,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정책을 한 몇 년 전부터 실시를 하고 있고, 그걸 점차 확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좀 더 체계화시켜서 아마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을 어떻게 보면 더 효율적으로 할 것인지 아마 내년부터는 좀 확대 시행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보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이 지역 특화형 비자 제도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외국 국적 동포뿐만 아니라 외국인 같은 경우도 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주해서 2년 이상 그쪽 지역에 거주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면은 취업 활동에 있는 데 있어서도 어느 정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리고 나중에 뭐 영주 자격을 부여받거나 뭐 이렇게 할 때는 좀 인센티브, 좀 특혜 대우를 해주는 그런 정책을 펼쳐서 또 지역의 인구 감소 문제도 해결하고 또 인력난 문제도 또 해결하고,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그런 정책인데, 이게 이제 시범 이렇게 실시를 해 왔는데 아마 지금 긍정적인 그런 그 결과, 이런 그런 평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내년부터 더 확대해서 시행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다발적으로 이제는 지역의 특성에 맞는 이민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쳐 나갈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출입국 이민 관리 정책이 좀 어떻게 펼쳐갈 것인지 우리가 좀 계속 관심을 갖고 봐야 할 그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한동훈 장관 계속 뭐 언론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지방을 이렇게 좀 순회 방문을 하면서 이 한동훈 장관의 이 발언이 계속 언론에 이 관심을 끄는 것 같습니다. 이 한동훈 장관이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지난 7월 15일 대한상공회의소가 이 제주도에서 이 제주포럼을 열었는데요. 이민정책은 인류애가 아닌 국익을 위한 것이다. 인재를 파격적으로 대우를 하겠다. 우수 인재에 대해서. 그러니까 기업에 필요한 우수 인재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법무부가 파격적으로 이 비장 정책을 펼치겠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리고 지난 11월 17일 대구를 방문을 해서는요, 계단식 승격 인센티브 이민정책을 추진을 하겠다. 역시 이제 국내에 단순 노무 인력으로 들어와 있는 외국 인력에 대해서 이제 성실하게 근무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차츰차츰 장기 체류하면서 한국 사회에 정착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이민 정책을 펼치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민 정책으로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겠다. 지역 맞춤 이민정책 지원 강화를 하겠다 하고 11월 24일 지역 이민정책 네트워크 출범식 날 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중에서 대한민국에 적응을 잘하고 대한민국 국민과 잘 섞일 수 있는 분을 대상으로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을 해서 장기적으로 함께 살 수 있는 구도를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에서의 어쨌든 외국인 관련 이민정책, 근데 좀 꼭 풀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지금 국내 체류 250만 가까이 되죠. 그 중에 지금 43만 가까이가 이 불법 체류 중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외국 인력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법 체류 중에 있는 외국 인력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아직 여기에 대해서는 이 뾰족한 이 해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그냥 이렇게 덮고 지금 뭐 이렇게 그러니까 단속 강화라든가 뭐 이런 걸 해서 밀어붙이면은 과연 그게 이거를 해결할 수 있겠는가, 여기에 대한 많이 또 회의감이 있는데요. 그래서 뭐 이 방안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최소한 불법 체류가 신규 발생하지 않도록 이 합법 체류 중에 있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계속 잘 적응하고 그러면서 한국 사회 경제에 이렇게 잘 우수한 그런 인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하는 정책, 플러스 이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 정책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것도 함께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게 법무부 소식과 관련돼서 뭐 여러분들에게 주요 현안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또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면은 또 이렇게 댓글로 통해서 또는 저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